예.
네, 다음 드럼통 시리즈.
네, 제, 제 드럼통은 우리 어, 피디님 한번 좀 띄워주시죠.
네.
오늘 어, 굉장히 조금 핫한 어떤 그런 어떤 소식이 있습니다. 출산 가산점
어, 저희가
아.
관련해서 예.
충격적이더라고요, 좀.
아, 근데 요즘 저 민주당의 김문수 의원이 참,
<laughs>
아,
어, 지금, 어, 예,
동명이인 김문수.
나도 이번에
미,
네.
처음 알았어요.
민주당의
네.
김문수라는 분이.
김문수 의원이 요즘
네.
예.
굉장히 신을 긋고 있습니다.
<laughs> 현수막 못했던데.
저, 예, 김문수 민주당의 의원이 이제 지역구가 순천인데, 순천에 이제 김문수 의원이 이제 현수막을 붙일 때 밑에 이제 김문수 하니까 그 지역에서 그리고 수도권에서 엄청나게 민주당 당사에 항의 전화가 <laughs> 와가지고 결국은 뛰었다 이런
네. 네. 아.
네네.
어떤 언론 보도도 봤습니다만은 지금 그 민주당 김문수 의원이 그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선대위에도 들어가 있는데 저기에서 여성은 어, 출산 가산제를 하자, 가산점을 주자 뭐 이런 어떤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남성들의 지금 병역 문제 때문에 어, 여성과의 어떤 일부 어, 좀 약간 좀 논쟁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병역 가산점을 주자 뭐 이런 어떤 어떤 주장이 있으니까 여성들이 좀 반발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러면 여성은 뭐 출산 가산점을 주면 어떻게 했느냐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했는데 의외로 그 파장이 굉장히 어, 큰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예.
왜냐하면 음. 민주당이 화들짝 놀라가지고 지금 현재 그 김문수 의원을 그, 그 선대위에서
바로 내쳤다 그래요?
뭐 징계,
나가라고
나가라고.
어,
네.
내쫓고 또 어, 비상징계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
아, 징계까지요?
아마 이 징계를 할 것 같아요.
아. 어.
어, 민주당이 뭐 여론의 어떤 반응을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는다면 저런 어떤 조치를 할 리가 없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어, 저는 굉장히 좀 여성들 특히 어, 뭐 출산을 뭐 하고 싶어도 못하는 난임 부부라든지 또 독신자들이라든지 이런 어떤 여성계에서 굉장히 큰 지금 현재 반발을 불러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못하는 사람도 있죠. 예, 예.
속칭 개딸이라고 개혁의 딸이란 뜻 아닙니까?
네.
개혁의 딸이 딸이 이제 여성이잖아요. 남, 그 사, 남성 여성 할 때 여성을 딸이라 그러기 때문에 이재명을 지지하는 쫓아다니는 대낮에 쫓아다니고 <laughs> 밤에 쫓아다니고 그러한 그 개혁의 딸들이 저 출산 가산점이라는 보고 굉장히 뭐라 말도 못할 정도의 지금 충격과 또 이재명을 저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너무나 항의가 가니까 바로 바로 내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 말이 왜 나왔겠어요? 평소에도 민주당 의원들끼리 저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으니까 내심의 의사가 외부로 표현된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생각합니다.
그 지금 여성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은 참 할 얘기가 없어요. 참 입을 닫아야 되는데, 자, 옛날에 어, 민주당에서 성 관련 비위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박원순 전 서울시장, 그다음에 어,
음. 건
아, 아주, 아주 버라이어티하죠.
오, 오. 어, 저 오거돈 전
어,
오거돈 오거돈.
부산시장, 그다음에 안희정 전 어,
네. 아, 네.
아주 버라이어티하죠.
그리고 지금 지금 대통령 후보자께서도 무슨 유명 여배우와의
충북도지사까지 해가지고 있었는데, 그렇죠.
음, 음, 음.
논란이 있죠.
여배우와의 논란이 있었었고요.
네, 네.
뭐 총각 사친도 하고 그랬었죠.
네.
자, 그랬는데 그때도 이제 성 관련된 비위가 나오니까 민주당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피해 호소자라고 부르자라고 했는데 그걸 누가 한지 아세요?
어, 여성 운동을 하시다 국회의원 되신 국회의원 있습니다. 그분도 여성이에요.
음. 아.
남모 의원이에요. 남모 의원님이 어, 의원이 이제 피해 호소자라고 부르자라는 희한한 어, 피해 호소인이라고 해서 희한한 단어를 만들었는데 그 단톡방에서 대화 내용이 그대로 유출이 된 거예요.
피해 호소인.
아, 좋다 좋다 그렇게 부르자라고 해서 실제 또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이제 이건 이 차 가해다라는 논란이 있었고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서 여론이 안 좋으니까 마지못해 사과까지 했음에도
그렇습니다. 네.
네.
불구하고 저렇게 반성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성을 지금 어떤 시각으로 보는지 아세요? 도구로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이를 낳는 도구로 보기 때문에 계량화시키는 거. 인간에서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인간을 정성평가하지 않고 점수로 평가하는 거. 이게 가장 안 좋은 겁니다. 이거는 계량화시켜가지고 그 가치를 존엄성으로 보지 않고 어떤 어, 이용의 어떤 수단으로 보는 거.
음.
그러니까 여자 한 명 한 명이 아기를 낳는 도구 그 이상이 아니다라는 이런 시각을 민주당에서 드러낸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거고 성적으로도 아까 말씀드린 역할이 지금 남녀 성적 차별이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군사 뭐 뭐죠 육군사관학교라든가 공군사관 해가고 여자다 여자다 각이다고 남녀 금녀의 벽이 없어지는 이런 크로스오버가 되는 세상인데 아직까지도 저렇게 여자를 출산이라는 멍에의 프레임에 가둬가지고 보는 시각, 저는 굉장히 시대에 뒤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준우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어 이공삼공 특히 어, 젊은 여성들은 좀 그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죠.
네.
어, 이공삼공 남성들은 어, 지금 탄핵 어, 정국을 거치면서 국민의힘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지만, 근데 어, 보십시오. 여성을 특히 어, 성적인 면에서 얼마나 민주당이 이렇게 브라이트하게 어, 정말 이게 성추행, 성폭행하는 그런 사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분들은 대표적이고, 민주당의 뭐 도의원, 시의원들이 어떤 성적인 그런 어떤 추문을 일으킨 사례는 말로 할 수만큼 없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런 어떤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그것을 안다면 과연 어, 이공삼공 젊은 여성들이 저는 민주당을 지지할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